안녕하세요. 당귀다TV 구독자 여러분. 오늘 소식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전기차처럼 정말 부드럽고 조용하게 쫙 나가는데 충전 걱정 없이 그냥 주유소에 쓱 들어가서 기름만 넣고 나올 수 있다면 어떠세요? 완전 꿈 같은 얘기죠? 오늘은 바로 이 마법 같은 자동차, 현대차가 비밀리에 개발 중인 이알이브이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귀에 지식을 쏙쏙, 당귀다TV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 순서입니다. 먼저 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전기차 앞에서 망설이는지 그 현실적인 이유부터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바로 그에 대한 아주 스마트한 해답, 이알이브이가 뭔지 그 정체를 알아봅니다. 또, 어, 그거 그냥 하이브리드 아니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 뭐가 어떻게 다른지 확실히 비교해드릴게요. 이어서 현대차가 지금 이걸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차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매력적인지, 마지막으로 자동차 시장의 미래는 어떻게 바뀔지까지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전기차, 정말 좋은 거 다 아는데 왜 우린 아직도 선뜻 구매하기가 망설여질까요? 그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죠. 아마 대부분 이 네 가지 이유에 공감하실 겁니다. 한번 충전하면 얼마나 갈지 불안한 주행거리 불안증, 또 막상 충전하려고 하면 찾기 힘든 충전소, 찾았다 해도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 긴 충전 시간, 그리고 만만치 않은 차량 가격까지 정말 현실적인 고민들이죠. 맞아요. 진짜 전기차 좋은 건 알겠는데 어디 한번 장거리 여행이라도 가려면 충전소 위치부터 검색해야 하잖아요. 특히 명절에 고속도로 휴게소 충전소 앞에 길게 줄 서 있는 거 보면 와, 상상만 해도 아찔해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릴 해결사가 등장했습니다. 전기차의 불편함은 싹 지우고 장점만 쏙 빼닮은 기술, 바로 이알이브이입니다. EREV, 주행거리 연장 전기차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바퀴를 굴리는 건 백 퍼센트 오직 전기 모터라는 점. 근데 여기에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작은 엔진을 발전기로 하나 더 싣는 거죠. 그래서 주행거리가 말도 안 되게 늘어나는 겁니다. 어, 잠깐만요. 방금 엔진이 들어간다고 하셨죠? 그럼 우리가 아는 그냥 하이브리드 자동차랑 뭐가 다른 거예요? 와, 바로 그 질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바로 그 점을 궁금해 하시거든요. 엔진이 있으면 그냥 하이브리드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알이브이와 하이브리드는요, 생각보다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가장 큰 차이, 바로 엔진의 역할이에요. 우리가 알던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직접 바퀴에 힘을 전달하잖아요. 그런데 이알이브이의 엔진은요, 절대, 네버 바퀴를 굴리지 않습니다. 오직 전기를 만드는 발전기 역할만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행 느낌이 그냥 백 퍼센트 순수 전기차랑 똑같다는 겁니다. 엑셀을 밟았을 때 엔진이 푸르릉하고 개입하는 느낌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전기차 특유의 부드러움으로만 달리는 거죠. 작동 원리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 배터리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엔진이 조용히 켜져서 전기를 만들어요. 그 전기로 배터리를 채워주고요. 그럼 그 배터리가 전기 모터에 힘을 줘서 바퀴를 굴리는 거죠. 그러니까 엔진은 뒤에서 묵묵히 전력만 지원해주는 든든한 보조 배터리 같은 존재인 셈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엔진은 자동차를 달리게 하는 힘이 아니라 그냥 전기를 만들어내는 데만 쓰는 거군요. 이제 개념이 확실히 잡히네요. 네, 바로 그거죠. 자, 이제 원리는 알겠는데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누가 어떻게 만들고 있냐 궁금하시죠? 드디어 주인공 현대자동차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내 도로에서 아주 흥미로운 차가 한 대 포착됐습니다. 신형 싼타페인데 위장막을 뒤집어 쓰고 있었죠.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저 뒤에 붙은 스티커예요. 보이시나요? 선명하게 쓰여 있죠. 엠엑스 파이브 EREV. 이게 바로 현대차가 EREV 모델 개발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입니다. 그럼 가장 궁금한 거, 주행거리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현대차가 목표로 하는 수치는, 자, 놀라지 마세요. 무려 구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구백육십 킬로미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하고도 기름이 남는다는 계산이 나와요. 이 정도면 주행거리 불안이라는 말 이제 사전에서 지워도 되겠죠? 출시 계획도 아주 구체적입니다. 첫 타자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나올 싼타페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바로 다음 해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같은 프리미엄 라인으로 확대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시장 반응이 좋으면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쏘렌토나 카니발 같은 국민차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이알이브이라는 차가 도대체 왜 우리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구체적으로 소비자 입장에서 뭐가 좋은 건가요? 왠지 기술이 더 복잡해졌으니까 가격만 더 비싼 거 아니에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차가 나오기도 전인데 이미 시장의 반응은 정말 뜨겁습니다. 국내 소비자 오백 명에게 물어봤더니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EREV 나오면 살 의향이 있다고 답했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겁니다. 지금 하이브리드 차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물었더니 절반이 훌쩍 넘는 오십팔 퍼센트가 나라면 EREV 사겠다고 답했다는 거예요. 이건 이알이브이가 기존 하이브리드 시장의 판을 완전히 흔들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소비자들이 왜 열광하는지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충전 스트레스는 이제 안녕. 둘째, 구백 킬로미터가 넘는 압도적인 주행거리. 셋째, 전기차랑 똑같은 부드러운 주행감. 넷째, 배터리 용량을 줄일 수 있어서 순수 전기차보다 오히려 가격이 합리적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부 보조금 혜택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뭐 거의 단점이 없는 완성형에 가깝지 않나요?
와, 진짜 그러네요. 전기차의 주행감에 내연기관차의 편리함을 그대로 합쳐놨으니 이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잖아요.
네, 바로 그 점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알이브이를 그냥 새로운 종류의 차 하나로 보지 않습니다. 이게 어쩌면 자동차 시장의 판 자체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한 자동차 전문 매체의 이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 살까 하이브리드 살까 이런 흑백 논리의 고민은 이제 옛날 이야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이알이브이는 그 경계를 완전히 허물고 두 세계의 장점만 쏙쏙 뽑아 만든 완전히 새로운 세계니까요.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 하나로 모아집니다. 아직은 충전 인프라처럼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은 순수 전기차 시대로 우리가 건너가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 이알이브이라는 기술이 과연 우리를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똑똑한 징검다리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대의 이알이브이가 드디어 도로 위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과연 시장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저희 당귀다티비도 여러분과 함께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고 저희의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저희 당귀다티비에 큰 힘을 보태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